6시 내 고향에서는 좀처럼 볼 수 없는 생소한 그림이긴 하죠.
아, 네.
뒷모습도 잘생긴 이 사람 누군지 아시겠습니까? <laughs> 와, 이런 영상은 어디서 찾으셨어요?
저희 KBS에 다 있습니다.
그대로세요.
삶의 아름다운 부분 이런 걸 노래하고 싶어요.
옛날에 저런 각도로 많이 찍었어요. <laughs>
조금 더 시간을 지체했다간 비행기를 놓칠 수 있어서요. 특별한 관객들이 기다리는 무대로 서둘러 출발을 했습니다. 언뜻 보면 우리나라의 작은 도시 같겠지만요. 이곳은 18만 고려인들의 고향 우즈베키스탄입니다. 자, 여기서 주목을 해주세요. 사실 우즈베키스탄 공연을 저 혼자 준비한 건 아니고요. 여러 가수분들이 함께 준비를 했는데요. 강민주 씨와 주현미 씨, 그리고 박구윤 씨까지 아주 특별한 순간을 위해 힘을 모았습니다.
아, 네.
공연하러 오셨나요?
예, 공연하러 왔습니다. 귀한 분들 또 뵐 생각에 가슴 뭉클하고 즐기셨으면 하는 마음뿐입니다.
광복 80주년을 맞이해 우즈베키스탄의 고려인분들을 위한 시간을 마련한 건데요. 이런 귀한 만남은 그간 꾸준히 이어져 왔습니다. 제가 세 번을 이 한민족 방송을 공연했는데 해외에 계신 동포분들이 만나는 것만큼 의미 있는 일도 없는 것 같아요. 하고 나면 되게 뿌듯하고 뭔가 큰 일을 하고 난 듯한 이런 아주 뿌듯함이 있어서.
네.
잭 55, 마이크 내 거. 저는 기타 연주를 직접 하기 때문에 사전에 확인해야 하는 것들이 좀 많은데요. 아무리 복잡해도 무대에서는 행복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리허설 때부터 응원을 보내주시는 관객이 있으니 더 힘을 내어 무대에 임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너무 좋아요.
노래 참 좋죠.
무대가 너무 좋았고 그 목소리도 되게 막 감정을 너무 떠오르게.
맞아요.
보면도 있으면 좋아요.
이거 보이니?
보면 돼 있어. 좋아요. 저는 보여요.
나는 안 보인다? 흘러간 세월을 어쩌겠어요. <laughs> 눈은 좀 나빠졌지만 호흡은 더 완벽해졌습니다.
안녕하세요.
리허설 하신 건가요?
네네네. 요즘 뭐 교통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발달이 돼서 마음만 먹으면 왔다 갔다 할 수 있다지만 그게 어디 그래요? 이 만나는 그냥 한 번이지만 좋은 추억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희 못지않게 열심인 청년들이 있습니다. 한국 음악의 위상을 높아진 건 알겠습니다만은 이렇게 제 눈으로 직접 보니 감회가 새로웠는데요.
아, 네.
어려운 가사도 막힘없이 부르더라고요. 다른 한국에서는 어르신들의 노래 연습이 한참입니다. 유독 한 분에게 눈길이 갔는데요.
이게 아닌데.
이번에는 잘하실 수 있겠죠? 위치 확인을 하자마자 문제 구간이 시작되는데요. 너무 잘하셨죠?
네.
네.
어르신들의 열정 넘치는 모습이 참 보기 좋았습니다. 여긴가? 아, 여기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봄바람 합창단 <laughs> 여러분들 노래하는 거 제가 뒤에서 봤어요. 근데 너무 잘하셨어요.
예. 예.
무대에서 리허설. <laughs> 네?
전 누구인가? 전 이름 누구요?
저요. 이치현.
이치현. 난 류글라피라.
류 글라피라.
류, 버들류.
버들류 그라피라.
우리 집 놀러.
아, 진짜요?
예.
초대해 주시는구나.
아, 초대해 주시면 반갑게 가야죠. 덕분에 타슈켄트의 외곽 마을을 구경해 볼 수 있었습니다.
아.
네.
어머니 여기 사신 지 얼마나?
네, 여기서 났어.
오! 여기서 나셨어요?
평생 77년 여기서.
<laughs> 여긴가 보다. 문 열려 있는데. 네가 인도하는 거야, 집을?
<laughs> 귀여워.
집이 어디라고 얘기해 주는 거야? 타슈켄트라고 말하지 않으면 마치 우리네 정겨운 고향 마을에 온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러네요.
너무 깨끗해. 새로 진 것 같아요.
예.
근데 왜 이렇게 예뻐?
이 집은 어머니가 아버지 집이. 내 첫째.
첫째,
아.
첫째, 둘째, 셋째, 넷째, 다섯이.
넷째, 넷째, 나도 여섯.
여섯?
우리.
오, 내보다 더 잘 살고. <laughs> Мой папа, моя мама были все перевезены в 1937 году. В военные годы наших отцов, отца братьев всех забрали в трудовой фронт. Не на войну, а на трудовой фронт.
강제 이주라는 험난한 여정 끝에 마주한 건 더욱 참혹한 현실이었답니다.
Многие не вернулись с трудового фронта, а наш отец и его братья вернулись в Узбекистан.
2세대 고려인이시면 진짜 그때는 막 개척도 하고 막 힘드셨을 거라고 봐요.
Тогда у нас света не было, газа не было. Пускай 불 떼서 밥 끓이고, пускай다 불 떼고 국도 끓이고, 우리 어머니 옷을 없어서 저녁이 지쳐서 그 부스게 감에다가 말리 와서, 예, 그래 아침에 또 그거 입지.
다시. 그렇죠. 방 입어야 되니까.
그래 한번 잘 보자해서 그 불 축제에서 옷을 다 탔지.
아, 그럼 지금 어머니 아버지는 어디 계세요?
전화서. <laughs>
아, 보고 싶으시겠네.
예.
그렇죠.
공유해도 꿈이 어찌 아이 배우.
안 배워?
안 배워. 보고 싶어도 아이 배워. <laughs>
글쎄. 그게 잘 계시면 그렇대요. 그래도 보고 싶을 때가 있지.
그래. 아, 거기가 어찌겠어. 난 집을 지키라 가서.
아, 진짜 집을 지키라.
<laughs>
모진 세월 속 오직 부모님의 품만이 유일한 안식처가 되었는데요. 나날이 그리움이 깊어져 간답니다. 야, 이 음악 소리가 나네? <laughs> 제 생에 이런 환대는 처음이었습니다. 저를 위해 연습까지 하셨더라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뚫어지게 보신다, 너무. <laughs> 제 나이가 몇 살인지 혹시 아시는 분?
아우, 50대로.
평균적으로 한 50대. 감사합니다.
아, 근데 정말 그래요.
저는 올해 70.
아, 믿을 수가 없어요.
동갑?
동갑, 동갑.
오, 동갑. 친구.
친구 бухгалтером работала.
아, 회계사. 어우. 저는 이 계산 같은 거 하는 거 잘 못해요. 여기 레파토리 있구나. 심수봉. 다 알아, 나 이거. 사랑의 트위스트. 학창 시절에.
사랑의 트위스트.
<laughs> 이렇게 많은 곡을 연습하셨구나.
언제 저렇게 까불었지?
사랑이 이름표.
이름표.
이름표를 붙여.
사랑하다면 확실하게 붙잡아.
네, 맞아요.
확실하게 붙잡아. 이게 무슨 뜻이야?
아, 그 몰라.
아!
그거 몰라.
뜻을 모르고 가사 그 단어는 다 이렇게 아시는 거예요. 읽을 줄 아시는 거예요.
쉽지 않죠.
사무치는 그리움을 마주할 때면 함께 모여 고향의 노래를 불렀답니다. 봄바람 합창단은 누가 처음 시작했어요, 언니?
남자.
어느 남자? 어유, 창시자구나.
Возрождение национальной и сохранение, развитие корейской национальной культуры.
Просто мы начали все как бы забывать наши корни.
Корейского языка.
Да, наши традиции, наши песни. И вот с таким побуждением.
세대를 거듭할수록 민족의 의미는 희미해져 갔는데요. 역사를 후대에 전하기 위해 우리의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답니다.
음악만큼 좋은 게 없죠.
제가 오늘 여기 먼 길을 어머님들 뵈러 왔는데 그냥 가기에는 좀 섭섭하잖아요. 이게 한국에서 비행기 타고 왔어요. 이게 맞아요? 목소리 키. 내려?
조금.
나의 살던
Это низко, второй голос совсем не низко. Второй голос совсем низко.
좋다.
언제나 따뜻했던 고향의 이야기처럼 봄바람 합창단의 노래도 누군가의 가슴에 봄을 선사할 겁니다. 드디어 결전의 날이 밝았습니다. 한마음 큰 잔치가 열리는 날인데요. 공연을 보기 위해 수많은 고려인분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좋아요. 오늘 그거 고려 한국 노래 부른 거 우리 한민족이지. 그러니까 우리 마음에 좋아요.
아버지 с Кореи, с Южной Кореи, с этого, как его, Пусан. 10 лет он как ехал на поезде, тоже он все помнит. Ну, тяжелая была жизнь, да, по дороге. Они вот как ехали, многие умерли по дороге.
그러면 한국에 가보신 적은 있으세요?
Я не был, но мечтаю в Корею попасть. Мечта.
모두가 한마음으로 이 시간을 기다린 모양입니다.
뜻깊은 시간을 함께한 오늘의 MC를 소개합니다. 주현미.
그날 밤 만났던 사람 나를 잊으셨나 봐.
여러분 즐길 준비되셨어요? 다시 한번 소리 질러! 당신의 사랑해 사랑해 나무꾼.
아, 이대로 영원히
아, 네.
내 사랑 간직하고 봐. 여러분 손을 높이, 예, 다 같이.
그리움을 달래드릴 수 있어 제가 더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봄바람 합창단 분들께 특별한 선물을 전달했는데요. 한국어에 서툰 어르신들께 노랫말에 담긴 의미를 한자 한자 적어드렸습니다.
마음만은 언제나 봄바람 같은 청춘이라고 하네요. 고려인 최고의 합창단 봄바람 합창단의 고향의 봄입니다.
Я просто не была в Корее весной, но нам очень-очень вот такое тепло на душе, когда мы видим Корею эту цветущую, особенно весной. Вы знаете, мы хотя не жили в этой Корее, да, когда Корею показывают, как будто это наш дом тоже.
Поэтому мы поем эти песни на корейском языке и стараемся нести культуру корейского народа. В этом заключается наша работа.
Нет, ну, конечно, я не был в Корее, но как будто был в Корее. Дух Кореи я почувствовал.
한국에 가본 적도 한국말도 어색하지만 나의 뿌리가 있는 고향을 한시도 잊어본 적이 없답니다. 민족 모두가 염원하는 단 하나의 꿈이 이루어진 오늘, 가슴 깊이 우리의 역사를 되새겨 봅니다.